안녕하세요. 육아테라피 신지연 교수입니다. 자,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자꾸 깨물고 온대요. 저런, 아우, 우리 미애 너무 안타까운데요. 자, 미애 엄마는 얼마나 마음이 힘이 들까요? 아이가 깨문다 이 소리 들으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어, 깨물린 우리 미애 때문에 다친 아이도 걱정이 되고 그 엄마의 마음도 헤아려주고 중간에서 애쓰고 수고할 우리 선생님의 마음도 헤아려주고 이러니까 어, 내가 집에서 아이를 어떻게 돕고 어, 다시 가르칠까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큰 기준은 아이의 어떤 그 깨물 때 아이가 어떤 마음이었을까? 어, 를 일단 헤아려 주는 거는 중요하다라는 거. 마음은 인정해 줘라라는 거. 단 그 행동은 어떻게 해요? 안 되는 행동이잖아요. 공격적인 어떤 행동, 누군가에게 상해를 가하는 행동은 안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좋은 어떤 행동의 대안으로 다시 가르쳐라. 이런 어떤 원칙을 가지고 출발을 해볼게요. 사람이 깨문다. 특히 이제 어린아이가 누군가를 깨문다. 이건 뭐예요? 욕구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잘 충족되지 못했고 또는 화가 나거나 속상한 상황이 생겼을 때 아이는 아무래도 의사소통으로 자기를 원만하게 자기를 드러내기가 어렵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앙 하고 깨물어 버리는 거예요. 속상하고 화나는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그 속상하고 화나는 마음은 어떻게 해요? 공감을 해줘라 라는 거. 그렇지만 그 행동은 안 된다라는 어떤 분명한 기준을 제시하고 그 안 되는 행동 대신 어떤 바람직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앙 깨무는 어떤 상황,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를 일단 잘 보셔야 돼요. 아이가 장난감 갖고 막 열심히 놀고 있는데 우리 미애가 친구가 이렇게 와서 장난감을 만지려고 하니까 미애 입장에서는, 어, 이 아이 입장에서는 내 장난감을 뺏어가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오, 어, 놀고 있는 장난감을 친구가 뺏어가는 줄 알았나 보구나. 어, 우리 미애 건데, 미애가 놀고 있는 건데 어, 친구가 가지고 가려니까 너무 속상했구나, 뭐 이런 것들. 또는 친구가 옆에 와서 네가 신나게 놀고 있는데 집중하고 막 놀고 있는데 옆에서 방해한다라고 느끼니까 화가 났구나, 뭐 속상했구나. 이 아이의 어떤 마음은 헤아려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앙 하고 물었을 때 보통 어떤 반응이 일어나요? 상대방도 깜짝 놀라 아 하고 소리를 지른다든지 선생님하고 부른다든지 이렇게 뭔가 어, 큰일 날 상황이 이제 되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우리 미애도 친구 물고 나서 너도 놀랐겠구나, 깜짝 놀랐구나, 뭐 너도 어쨌든 어, 어쨌든 마음이 편치는 않구나, 뭐 이런 것들까지는 공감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렇지만 이 행동은 어떻게 해요? 안 되는 행동이죠. 어, 미애야, 이것 봐봐. 친구가 이렇게 아야했네. 아팠겠다. 역지사지. 친구의 어떤 입장을 이해할 수 있도록, 어, 객관적으로 알아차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인식을 시킬 필요가 있어요. 아야 있겠다. 여기서 부모님들이 가끔 실수하는 게 있어요. 너도 한번 물어보자. 얼마나 아픈가. 이렇게 어, 아이한테 오히려 공격적인 걸 가해를 하시면서 어, 너도 한번 겪어봐라. 얼마나 아픈지 하고 이렇게 이제 가르치려고 하는데 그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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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요. 얼마나 아팠겠니? 아팠겠다. 다음부터는 친구가 이렇게 가지고 가려고 할 때 싫어! 가지고 가지 마! 또는 내 거야! 내가 할 거야! 라고 말로써 나의 상황들을 잘 설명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들을 대안, 즉 바람직한 대안을 설명해주고 가르쳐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변화는 쉽지 않겠지만 이런 어떤 패턴들을 자꾸 반복해서 어, 이렇게 해주면 일단 아이 마음을 공감해주고 바람직한 어떤 행동에 대한 대안들을 세워준다면 가랑비에 옷 젖듯 우리 미애도 달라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고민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